사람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늘 기도로 승리합시다. 함께 인사 나누도록 하죠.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살아나게 될 때에 결국 우리 안에는 아버지께서 허락하시는 성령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번 주 저희가 함께 이 말씀들을 좀 더 나눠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은 결국은 손으로도 행동되어져야 됨을, 그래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손과 마음과 머리가 하나가 되어 그것이 움직여져야 진짜 신앙의 모습임을 우리는 같이 나누어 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의 본문에 보면요, 이런 기록이 돼 있어요. 우리 한 번 더 같이 큰 목소리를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늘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결국은 형제를 사랑하되 말로만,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그 뒤에 저번 주의 말씀과 이어져서 말하기를 이제는 행동하라, 보여내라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번 주 저희는 함께 말씀을 나누었죠. 왜 내가 죄사함, 정결함을 입었는데 그 행동을 꼭 이 요한 일서는 형제 사랑이라고 하는 것으로 나타났는가? 그 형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하기 위한 우리의 발버둥과 우리의 기도의 시간들의 이야기를 저희 지금 저번 주 함께 나눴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책을 한 권 읽었는데요. 그 심리학에 관련된 책 속에서 이제는 사랑하려면 두 가지를 꼭 해야 된답니다. 사랑하는 자들이 사랑하는 일을 위해서 해야 될 두 가지의 행동, 공급과 지원. 똑같은 말입니다. 공급하고 지원하랍니다. 여러분, 제가 그걸 가만히 보면서 아, 세상이 참 많이 변해가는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왜냐하면 사랑은 마음에 있는 거야, 그걸 꼭 표현해야만 하니? 라고 하는 게 옛날 여러분들의 세대, 어쩌면 조금은 옛날의 시대에 배웠던 겁니다. 사랑은 마음으로 하는 거지 무슨 표현을 하는 거야, 꼭 표현해야만 내 사랑을 알겠어? 말하지 않으면 모르겠니? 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여러분, 요즘의 책에는 사랑을 정말로 한다면 두 가지를 꼭 해야 된다고 해요. 다시요, 공급하고 지원하는 거랍니다. 공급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여러분 너무 잘 아실 겁니다. 그 책에서는 이야기를 했어요. 너의 시간을 그에게 공급하라. 너의 마음을 그에게 공급하라. 너의 돈을 그에게 공급하라. 그리고 지원하래요. 너의 힘을 그에게 지원해 주어라. 그의 필요를 지원하라. 여러분, 결국 한마디로 다 정리해 보니까 똑같은 말이에요. 그냥 너 자신보단 그 사람을 생각해서 그 사람을 위해 너를 희생하라. 그 말로 여러분 요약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쭉 돌이켜 생각해 보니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영적으로도요, 정말로 우리가 사랑한다면 두 가지를 꼭 하셔야 됩니다. 공급하고 지원하셔야 됩니다.
그 공급과 지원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이 자리에서 여러분 그러니까 돈 내놓으세요, 뭐 이런 이야기가 되지는 않겠죠. 영적인 지원과 공급이 뭐냐면요, 바로 기도예요. 내가 정말로 사랑하기 때문에 결국은 그를 향하여 영적 지원을 일으키는 겁니다. 내가 너의 영혼이 무너지지 않도록, 너가 영혼의 자리에서 떨어져 나가지 않도록, 너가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도록 내 시간을 들여서 내 에너지를 쏟아서 내가 너에게 영적인 지원을 하마. 이것이 여러분 사랑의 표현이래요. 그럼 십팔 절의 말씀을 정리해 볼 수 있겠네요. 너희가 정말로 형제를 사랑하면 말과 혀로만 하지 말고 이제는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라. 그럼 여기서 이야기하는 행함이 뭐겠습니까? 형제를 위하여 기도하십시오. 교회를 위하여, 성도를 위하여 영적인 지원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여러분, 무서운 게요, 이 요한일서 저번 주 우리가 함께 계속 나눠오고 있지만요, 이러한 행함이 없다면 결국 우리 안에 예수님이 거하는 게 아니래요. 우리가 형제를 사랑하지 않으면 예수님 안에 거하는 거 아니라고 요한일서에 명확하게 이야기해요. 그러면 여러분, 형제를 사랑해야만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이라고 증명될 수 있는데, 그 형제 사랑이 바로 기도, 영적인 지원을 일으키는 겁니다. 예전에 말이죠, 제가 여러분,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누군가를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이 언어적인 표현에 좀 다른 의미들이 있겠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통상적으로는 중보기도로 이야기합니다. 교회를 위해서, 형제를 위해서, 필요한 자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이야기할 때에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해요. 내 기도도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무슨 누군가를 위해 기도합니까? 저는 아직 그 정도 단계는 안 됩니다. 내 기도부터 좀 살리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그거 평생 해보시죠. 내 기도가 살아나나? 절대 살아나지 않음을 장담하겠습니다. 그리고 누군가는 말하더라고요. 목사님, 아 참 답답해 죽겠습니다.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라 그러고 지금 가난한 사람들, 힘든 사람들, 보지 못한 많은 세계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그러는데 나는 그들을 향한 마음이 없는데 왜 계속 기도하라 그러십니까? 내가 그곳에 가서 그 사람들을 만나고 그러고 나서 보고 나면 좀 사랑의 마음이 생겨서 기도할 수 있을지 몰라도 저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없는걸요? 라고 말하는데, 여러분, 이것만큼 교만한 말이 어디 있습니까? 왠 줄 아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 사람 만나며 살아왔지 않습니까? 여러분 친구도 만나보셨고 주변의 이웃도 만나보셨고 만나는 사람들 다 사랑하고 계세요?
우리가 사람을 만나면요, 하는 건 사랑 아니에요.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 하는 건 판단이죠. 그 사람을 판단하고 때로는 그 사람에 대한 잣대를 대긴 하지만 우리가 정말 누군가를 사랑하나요? 사람을 정말 만나면 사랑할 수 있는 힘이 나타납니까? 아닐 거예요. 이웃 한 명을 만나도 사랑하지 못하는 우리가, 내 친구를 만나도 사랑하지 못하고 평가하고 판단하는 우리가 이 열방을 향해서, 세계를 향해서 가난한 자를 만나면 사랑하게 되고 그 사랑이 생겨야 기도할 수 있다고요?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중보기도를 할 때마다 제일 먼저 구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달라는 기도예요. 우리가 그곳에 가서 만나봤자 우리는 판단하고 있을 거예요. 비판하고 있을 때고 평가하고 있을 거예요. 우리는 누군가를 사랑할 수 없어요. 그곳에 가지 않아도 그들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졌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누군가를 마주하지 않아도 기도할 수 있는 이유는 아버지의 마음을 내가 가졌기 때문이에요. 형제를 위하여 중보 기도할 수 있는 이유는 내가 기도할 수 있는 힘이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내 안에 아버지의 마음이 있기 때문이에요. 이것이 여러분, 하나님과 내가 하나 됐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내 안에 계시면 그의 마음이 내 안에 있겠죠. 하나님이 정말로 내 안에 살아계시면 하나님의 마음이 내 안에 있을 테고, 그러면 그 마음이 이 열방과 세계, 지역과 사람, 이웃과 형제를 위하여 울고 계신 아버지의 마음이 왜 없겠습니까? 그러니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 우리 한 문장을 꼭 기억하십시오. 형제 사랑은 기도로 실천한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형제 사랑은 기도로 실천합시다. 주일학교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아우, 내가 이제 주일학교 교사 놓은 지 오래됐더니 아이, 참 마음이 옛날 같진 않네. 여러분, 주일학교를 내려놓아서 마음이 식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잃어버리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계와 열방, 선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아파하고 복음 없이 살아갑니까? 아유, 내가 아직까지 선교를 안 나가봐서 그걸 기도할 힘이 없네. 여러분, 선교를 안 나가봐서 힘이 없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잃어버리신 거예요. 행동할 수 있는 힘, 말과 혀로는 사랑할 수 있으나 행함과 진실함으로 할 수 있는 그 힘을 상실한 거예요. 이건 우리가 돌이키고 우리가 반성해야 되는 거예요. 엄청나게 바쁜 시간을 살아가느라 내가 요즘은 기도할 힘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건 바쁜 시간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 아니에요. 바쁘다는 핑계 속에 하나님의 마음을 잃어버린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안에 혹 우리 안에 이러한 마음들이 있다면 먼저 기도하셔야 될 것은 하나님 마음 내게 주십시오. 아버지의 마음 내게 주십시오. 하나님과 내가 하나이고 아버지와 내가 하나가 되었는데 내가 아버지의 마음을 모른 척 살아가고 있다면 주님, 주님 마음 내게 주십시오. 우리는 지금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여러분, 마음을 세상에 너무 많이 빼앗기진 않으셨어요?
돌이켜 보셔야 돼요. 여러분의 마음을 내 삶에 너무 많이 빼앗기지 않으셨어요? 아버지의 마음을 온데간데 없이 버려버리고 하나님의 마음은 저기 저 쓰레기통까지는 너무했고 길거리? 길거리까지도 좀 너무했고 집에 어딘가에 탁 내버려두고 내 마음으로 장착 탁 하고 교회 올 때만 하나님의 마음으로 갈아치운다고 살짝 놓고, 여러분 막 이런 마음으로 오고 계시지 않습니까? 매일매일 살아가는 시간 속에는 분노, 분통, 짜증, 힘듦, 내가 원하는 삶의 모든 것으로 다 채워둬 놓고 교회 갈 때만 하나님 이제 잠시만 하나님 마음 가진 사람처럼 변신 좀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슈퍼맨 변신하듯이 살짝 돌아서 옷 갈아입고 나오진 않으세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 안에 중보기도가 살아있을 리가 없죠. 모세가요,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책망받고 버림받으려는 어떠한 찰나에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스라엘을 살려달라고요. 중보기도를 했지요. 그 중보기도 여러분, 그 중보기도가 모세의 마음입니까? 아니에요. 그게 왜 모세의 마음입니까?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이스라엘을 버릴 수 없는, 이스라엘을 절대 버릴 수 없는 하나님의 마음이고, 그 마음을 가진 모세가 하나님께 구하니 아버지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롯이 말이죠, 이 소돔과 고모라에 다 잠자고 있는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나서 내가 이제 저기 멸망시킬 거야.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이제 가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잖아요. 하나님, 의인 오십 명, 사십오 명, 사십 명 막 기도할 때, 여러분 이거 정말 아브라함의 마음인가요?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도 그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아브라함보다 훨씬 더 뜨거우시다고요. 예수님께서 말이죠, 마지막 십자가상에 돌아가시면서 여러분 무슨 기도를 하셨죠? 하나님, 내가 고난이 찾아왔습니다. 어렵습니다. 힘듭니다. 그럼에도 이 잔을 내게서 좀 떠나가게 해주시되 아버지의 원대로 하십시오. 그 한 문장 던져놓고 그 밑으로 여러분 무슨 기도하셨는지 요한복음 십칠 장 꼭 한번 읽어보세요. 아버지여, 내가 떠나면 저 영혼들 어떡합니까? 저 영혼들을 보살피시고 저 영혼들을 지켜주시고 저 영혼들을 살려주셔서 저 영혼들을 끝까지 보존하여 주십시오. 그게 예수님 기도였어요. 우리를 향한 중보의 기도가 예수님의 기도에 가득 채워져 있다고요. 이게 우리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자 중보기도의 자리를 찾을 수밖에 없어요. 내 기도하느라 정신없다고요. 그것만으로도 감사하다고요. 아니에요, 여러분. 그 기도가 정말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의 기도인지 한 번쯤 반드시 돌아보셔야 됩니다. 그 기도가 정말로 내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으로서의 기도가 맞는지 우리는 꼭 돌아보셔야 돼요. 내 기도하기도 바쁜 시간 아니에요. 내 기도를 하지 못할지라도 누군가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힘이 중보기도의 자리입니다. 그리고 이 중보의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갖지 않고서는 불가능합니다. 여기 선교 나가신 분들도 있지 않습니까? 선교 한두 번씩 다녀오 보신 분들 어떻습니까? 갔다 왔더니 막 외국이 품어져서 지금도 그 선교지를 마음에 품고 매일매일 기도하고 계십니까? 아닐걸요. 하나님의 마음을 잃어버리는 순간 선교를 다녀온 것하고는 아무 상관없어요. 결국 기도 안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일학교 아이들을 위하여 기도하셔야 됩니다. 중고등학교 학생들을 위하여 기도하셔야 됩니다. 우리 함께하고 있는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중년과 노년의 세대에 있는 우리 성민교회 모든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지역과 나라를 위해서, 세계와 열방을 위해서 죽어가는 사람과 지금도 하나님을 모르는 많은 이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자라면요. 그래서 여러분의 신앙을 점검하십시오. 여러분, 얼마 전에 제가 남포동을 다녀왔는데요. 남포동의 이 밑에 길로 쭉 내려가는 길에 가보면 그 국제시장 내려가는 그 길에 이상한 상가 같은 곳에, 상가는 아니네요, 좀 큰 건물에 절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전 절 쪽에 지나가면 왠지 기분이 막 나빠져요. 절 주변까지 가지 않았음에도 뭐지 이 기분 나쁜 느낌, 이 근처 절 있나 하고 조금 더 걸어가면 절이 있어요. 그런데 그 남포동을 한참 지나가고 있는데도 절 느낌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러다가 뭔가 이상하다 싶어서 오른쪽으로 쭉 쳐다봤는데 웬 부처 아저씨가 이렇게 누워 계신 거예요. 큰 상으로. 야, 이 너무 편안한 자세로 누워 계신데 거기에 여러분 많은 아주머니 할머니들이 막 빌고 계세요. 제가 우리 아내랑 같이 그 길을 내려가다가 이야기했습니다. 이거 완전 돈쟁이 절인가 보다. 어떻게 이렇게 밍밍할 수가 있냐. 절도 여러분 절 나름대로입니다. 어떻게 저렇게 밍밍한 절이 있을 수 있나. 아무리 쳐다봐도 기분조차 안 나쁜 겁니다. 뭐 이런 절이 다 있지.
그런데 여러분, 그곳에 줄 서가지고요, 사람들 전부 다 막 몸을 돌리고 있어요. 저는 누군가 이야기를 흘려듣는 걸 좋아하거든요. 엿듣는 게 아니라 그냥 잘 들려요. 그래서 길을 막 걷는데 그 뒤따라오는 아주머니 한 분이랑 아저씨 한 분이 계셨어요. 저희 아내랑 같이 길을 걷고 내려가는데요, 그 아주머니 아버지, 아저씨가 당신은 뭐 빌었어? 아유, 뭘 빌 게 있나? 우리 자녀 잘 되라고 빌었지. 당신은 뭐 빌었는데? 아이고, 뭐 빌을 거 뭐 있나? 우리 자녀 잘 되라고 빌었지. 여러분, 그때 제가 깨달은 게 뭔 줄 아세요? 결국 타 종교도요, 나를 위해서는 빌어요. 하나님 마음 없으니까 그런 거예요. 하나님 마음이 없는 사람들의 기도는 결국 나를 위해 빌어요. 기도가 아니라 나를 위해 빌어요. 제발 좀 좋은 일아 일어나라. 빈다고요. 그건 절 다니는 사람도 하고 뭐 어느 종교를 가도 똑같습니다. 오늘 목사님이랑 잠깐 어디를 가는데 여러분, 한 신당 예약제로 받는답니다. 점 쳐주는 것도 요즘 예약으로 받아서 이렇게 막 점을 쳐주나 봐요. 그래서 제가 목사님한테 이야기한 게, 아, 목사님 이제는 저 신당 뭐 저런 무당들도 예약제로 운영을 하네요. 여러분, 그 무당들을 누가 찾아갑니까? 다 내 걱정 사로잡힌 사람들, 내 자녀, 내 주변 사람들 사로잡힌 사람들이 찾아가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 그 남포동에서요 또 길을 올라오는데 저번에 설교를 한번 예를 들었던 분입니다. 한 할머니가 다 앉아 계세요. 길에 사주팔자 봐주신다고요. 저는 예전에 그 설교를 하면서 말씀드렸습니다. 아니, 누가 봐도 너무 불쌍해 보이고 너무 힘들어 보이시는데 그 추운 겨울날 여러분 오들오들오들 떨면서 점 보고 가세요, 점 보고 가세요 그러시는데, 제가 그 길을 지나가면서 저기서 누가 점을 보나? 아니, 왜냐면 여러분, 제가 볼 때는 지금 자신의 인생도 너무 힘들어 보여요. 근데 남의 인생을 그렇게 평가해주면 그 말을 누가 듣고 믿어나 질까 생각을 했는데, 한 여대생들이 거기서 점 보는 걸 제가 봤거든요. 그리고 얼마 전에 여러분 또 지나가는데 한 할아버지 한 분이랑 아주머니가 이게 지나가시면서 그 할머니 똑같이 앉아 계세요. 그분한테 여기 용합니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자신의 손을 탁 내미시는데, 거기에도 그런 곳에도 자기를 위해서는 빌더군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여러분, 아버지의 마음을 내게 달라 기도하고 계신 여러분, 형제를 사랑함은 이제는 말과 혀로 해야 될 때가 아닙니다. 아버지의 마음이 뭐냐고요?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수없는 영혼들과 사람들을 위한 중보기도입니다. 하나님, 그들을 돌봐주소서. 그래서 요즘 제 기도에 좀 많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곳이 바로 북한입니다. 와, 왜 그러냐면 여러분, 원래도 요 근래에도 북한에 대한 책들이나 이런 연구들을 꽤 많이 찾아봤어요. 이 논문들도 굉장히 많이 보았고, 이제 그러다 보니 북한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얻게 됐어요. 그래서 아, 이랬구나, 진짜 아프다 생각하며 기도하고 있었는데, 얼마 전에 저희 아내가 좀 와보라고 그래서 갔더니 비비씨 코리아에서 이제 여러분 그 북한을 취재해가지고 북한의 현 상태에 대한 거를 보여주는 건데요. 아, 여러분 그걸 가만히 보고 있는데 숨이 턱턱 막히는 겁니다. 아니, 내가 이렇게 앉아 있어도 되나? 아니, 지금 이렇게 게을리 기도해도 되나? 아니, 정말 이렇게 한국 땅에 태어난 이 아름다움과 이 축복을 끌어안고 내가 이렇게 게으르게 기도해도 되나? 그 마음이 제 안에 들어오는데 저희 아내도 똑같은 마음을 느꼈나 봐요. 그걸 가만히 보고 있다가 갑자기, 아, 죄스럽다. 참 죄스럽다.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아도 되는지 참 죄스럽다. 계속 뒤에서 한탄, 한, 여러분 탄식하듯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거기 공감하듯이 이야기하면 그 죄책감이 너무 커질 것 같아서 저의 마음에도 우리 아내의 마음에도 입 다물고 가만히 있었어요. 제 아내도 생각을 했어요. 아, 저런 삶을 살아가고 있으면 하나님은 저들을 보며 어떤 마음이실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겨우시죠? 힘든 거 알아요. 살아가는 매일매일 때로는 버겁기도 하시죠. 알아요. 여러분, 오늘 정말 벅찬 하루를 지나오셨고 어쩌면 내 인생과 삶에 대한 막연한 후회가 들어오는 시간을 때로는 지나가기도 하시죠. 그래서 내 인생에 제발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간절함도 있으실 겁니다. 알아요. 그러나 여러분, 그건 저희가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도의 제목들은 누군가가 또한 기도해 줄 겁니다. 그러니 교회가 공동체로 묶여 있는 거 아닌가요? 내 기도만 힘껏 할 거면 집에서 하시면 되지. 왜 하나님께서 교회 공동체를 묶어 놓으셨어요? 여러분 집사님 권사님들을 위해서는 제가 기도할게요. 여러분들의 청년들을 위해서도 제가 기도할 거예요. 그럼 여러분, 난 누가 기도해 주죠? 아, 외로워라.
여러분들의 기도예요. 결국 여러분, 교회는 진짜 그리스도인들은 중보 기도하느라 바쁘거든요. 타인을 위하여 기도하느라 바쁘거든요. 그럼 내 기도도 하나님 누가 해줍니까? 걱정 마라, 김아무개가 하고 있다. 그 믿음 부여잡고 신앙의 길을 걸으며 우리는 북한을 위해서, 때로는 중국을 위해서, 때로는 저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지역과 사람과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서서 제가 여러분을 기도합니다. 어떠세요? 거짓말 같으십니까? 지금 이 자리에 서서 하나님의 양심을 걸고 할 수 있는 기도는요, 여러분 저의 백 퍼센트의 기도의 시간 중에 한 오 퍼센트 정도 제 기도 들어가요. 나머지는 다 교회입니다. 하나님 예배하는 성도들 살아나게 하십시오. 지금도 아픈 사람들이 있다는데 제발 좀 치료해 주십시오. 영혼들이 제발 깨어나 기도의 입술이 열리게 하십시오. 한 명 한 명의 사람들이 제발 하나님을 온전함으로 만나 주님 앞에 설 수 있게 해주십시오. 기도하고 기도해요. 믿으니까요. 제 기도는 여러분들이 하시리라. 여러분, 김 권사님의 기도는 내가 하고, 박 집사님의 기도도 내가 하고, 박 집사님은 나의 기도를 하고, 이게 우리 교회의 진짜 기도의 현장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실 거 너무 많아요. 하나님 마음 가져보십시오. 여러분, 기도할 거 정말 많아요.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정말 옛날에 권사님들, 집사님들 오랫동안 기도하시는 분들 보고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부흥 강사 목사님들이 저기 백두산에서부터 한라산까지 기도 다 찍고 설교 시간 다 잡아먹는다고. 그러니 여러분, 대표 기도 땐 그런 기도하면 안 되겠지만 여러분 개인 기도 시간 때는 이 금곡동에서부터 출발하셔가지고 대구, 부산, 부산 여기네, 대구, 청주, 천안 찍고 위로 북한, 위로 중국. 아, 여러분 그거 한 바퀴 다 돌고 나면 하루 종일 기도해도 아, 기도 시간 부족하다, 그 마음 드실걸요. 근데 이건 의지로 하는 거 아닙니다. 억지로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이런 설교야 여러분들 지금까지 귀 아프게 들으셨을 겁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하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마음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내게 달라 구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내 것이 되게 해달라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과 내가 정말로 하나가 되었다면 아버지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되게 해달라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가 되어져 갈 때 우리는 아버지의 마음으로 세상을 볼 수 있게 되어져 갈 거예요. 이제 말씀을 정리해 가길 바랍니다. 아, 여러분, 이십 대에 지금의 저희 학교에 있는 학생들은요, 엠지세대라고 불려져서 저희 학교 내에서도 교수님들이, 학생들아 듣고 있다 미안하다, 교수님들이 매일 하는 이야기가 외계인이라 그래요. 말이 안 통한다고요. 난 분명히 한국말을 하고 있는데 쟤네들은 외계인인지 우리의 말을 못 알아듣는다고 그래요. 듣고 있다면 진짜 미안하다 얘들아. 아, 여러분, 왜 외계인이라 하냐면 그들의 사고의 어떤 흐름을 우리의 세대가 따라가지를 못하겠는 거예요. 저는 그나마 젊은 편임에도 불구하고 아, 여러분 따라가기 진짜 힘듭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무슨 말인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철없다. 아직 인생을 너무 하초와 같이 컸다. 이 온실 안의 하초처럼 예쁘게만 크다 보니 이렇게 되었다. 그런 평가들을 많이 받는데요. 요즘 제가 학생들을 만나면서 드는 감정은 그렇지 않습니다. 순수한 마음들이 있어요. 깨끗한 마음들이 있고요. 그 속에 숨겨져 있는 온갖 거짓과 거짓과 거짓으로 가득 차 있지만 그 안으로 들어가 보면 그럼에도 순수하고 때묻지 않은 이상한 마음들이 있어요. 제 눈이 거룩해서 그런 거 아닙니다. 제 귀가 깨끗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요. 그렇게 변화된 이유를 한 가지 제가 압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복음이 필요하다는 걸 알고 기도하고 기도하다 보니 그 안에가 보이기 시작해요. 그들의 상처, 아픔, 힘듦, 지침. 그래서 절로 기도가 나와요. 살아나라. 저 상처받은 마음들아, 살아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을 위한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무엇을 지원할 수 있겠어요? 친절한 말 한두 마디? 조금은 인간미 넘치는 사람의 모습? 저는 목사로서 선택하고자 합니다. 영적 지원을 할게요. 기도로 예배가 살아나기를, 이들의 기도가 살아나기를, 이들의 입술이 살아나기를, 이들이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갈망과 열망이 살아나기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그러한 중보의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서로가 서로를 위해, 나라를 위해, 선교지를 위해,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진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부터 저는 결심을 했어요. 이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 되면 내 기도 소리는 더 줄여버려야지. 원래 저는 여러분 제가 목소리 크게 하지 않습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아, 목사님 오늘부터 목 쉴 것 같아서 겁나서 뒤로 빠지시는구나. 여러분 그럴 것 같았으면 예전에 뺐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마음을 바꿨습니다. 목사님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이제 이 앞에 서서 목회자로서의 기도 소리는 줄일 겁니다. 뒤로 빠질 거예요.
왜 이 결단을 했냐고요? 여러분들의 기도의 소리가 살아나기 위해선 서로가 서로의 기도에 힘이 되어줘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기도의 상황을 보십시오. 이 스피커 소리로 터져나오는 목회자의 기도의 소리에 취해 있느라 지금 우리 정도, 우리 기도의 사람들의 나의 지금의 수준, 나의 지금의 상황 이런 거 모른 척 넘어가지 말고 이제 목사님 우리 소리를 줄이자고요. 우리는 뒤로 숨어버려요. 이제는 여러분들의 기도의 소리로 이 기도의 자리를 채워가십시오. 여러분을 사랑하니까요. 여러분을 위한 선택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의 기도의 열심과 마음의 현주소를 명확하게 보고 이곳의 기도의 불을 여러분의 기도의 소리로 태워주시길 소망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지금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죠. 우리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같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내 안에 아버지의 마음을 주십시오. 누군가 타 종교를 믿는 사람들처럼 나를 위해 빌기만 하는 신앙인의 모습을 넘어서 이제는 하나님, 우리가 진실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은 자, 하나님의 은혜에 빚진 자, 그 빚짐의 은혜를 알기에 이제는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 더욱이 기도하는 자들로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우리 모든 성도의 기도의 시간을 채워주소서. 우리의 기도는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기도가 되게 허락하여 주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